동화야 놀자. 강아지 복실이. 한미호 글, 김유대 그림. 누나는 생일 선물로 강아지를 받았어요. 강아지 이름은 복실이에요. 복실이는 조그맣고 따뜻하고 간지러워요. <laughs> 왈왈 짖으며 꼬리를 막 흔들어요. 복실이는 하루 종일 누나와 나를 따라다녀요. 백 번도 천 번도 더 깡충깡충 뛰어올라요. 뛰어오르다 쫄딱 미끄러지면 혀를 내밀고 헥헥거려요. 복실이는 진짜 귀여워요. 누나, 오늘 하루만 복실이랑 자면 안 돼? 안 돼. 복실이는 내 강아지잖아. 누나, 한 번만 내가 목욕시키면 안 돼? 안 돼. 복실이는 내 강아지야. 누나는 내 부탁을 한 번도 들어주지 않아요. 심술쟁이 마귀 할멈 같아요. 누나가 새 크레파스를 빌려달래요. 싫어. 누나 것도 있잖아. 그래? 그럼 너 이제부터 복실이랑 놀지 마. 누나는 복실이를 데리고 가버렸어요. 치, 그깟 강아지? 나도 곧 생일 된다 뭐. 나는 생일 때 기린을 받아야지. 기린은 복실이보다 백 배는 더 커. 할아버지한테는 하마를 받아야지. 하마랑 같이 목욕하면 재밌을 거야. 비누 거품이 하마만큼 나오겠지? 삼촌한테는 판다를 받아야지. 폭신폭신한 판다랑 자면 잠이 솔솔 잘 올 거야. 신나는 꿈도 많이 꿀 수 있을걸? 이모한테는 고래를 받아야지. 수영장에 가면 모두들 부러워하겠지? 치, 누나는 안 데리고 갈 거야. 고모한테는 펭귄을 받아야지. 펭귄이랑 미끄럼을 백 번도 더 탈 거야. 하나도 안 무섭겠지? 진짜 신날 거야. <laughs> 코끼리도 좋을 것 같아. 커다란 우산을 쓰고 땅을 쿵쿵 울리며 아프리카로 가는 거야. 나는 추장이 될 거야. 멋진 깃털 모자를 쓰고 어어어어어어어 소리를 지르면 사자도 무서워서 벌벌 떨겠지? 그런데 어디를 가든지 복실이가 따라와요. 복실이도 나랑 놀고 싶은가 봐요. 어떻게 하지요? 누나, 내 크레파스 써도 돼. 그래? 그럼 복실이랑 놀아도 돼. 나는 복실이가 정말 좋아요. 기린, 하마, 판다, 고래, 펭귄, 코끼리보다도요. 누나가 내 생일 선물로 복실이를 주었으면 좋겠어요.
동화야 놀자.